노자와 공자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. 그 공자가 서른 살 때 그 주나라 도서관에서 그 주임하던 노자를 찾아간 적이 있죠. 어, 그래서 어, 인과 예를 중시하는 공자가 노자한테 그 예와 도덕을 질문했어요. 그래서 노자가 한 얘기는 뭐냐 그러면 그 자연의 순리를 얘기했고, 그 다음에 도덕을 얘기했는데, 도는 하늘의 도, 어, 덕은 땅의 덕. 즉 이 얘기가 뭐냐면, 하늘의 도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좆도고, 땅은 땅이 덕은 여자의 그 보호에다가 그 땅지 있죠. 그렇게 해서 보지가 덕이 됩니다. 남자의 정당한 이제 무기가 어, 마누라 아니면 어, 나라의 그 민중을 위해서 정당하게 쓰여지면 그것을 받아주는 게 덕입니다. 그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싶고, 그게 도덕의 원칙이고, 공자가 이 얘기를 듣고 어, 도저히 이해 못하다가 어, 노자한테 이제 꾸지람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육십 넘어가죠. 그렇게 해서 공자가 만들어 놓은 게 뭐냐 그러면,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있죠. 그게 가정이, 가정에서 음, 다 잘 되면 나라도 잘 된다는 게, 그게 원취지가 도덕이에요. 도덕. 부부간의 그 도덕과 윤리가 지켜지면 나라도 그렇게 다 돌아가요. 음, 그래서 나중에 그 노자가 얘기했던 도덕하고 결국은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는 같은 말이라는 것을 아, 공자가 알게 된 거죠. 그렇게 보시면 어, 노자와 공자는 다 이해하신 겁니다. 이상입니다.